안녕하십니까. 함평군수 이윤행입니다. 부푼 꿈을 갖고 시작한 기해년 새해도 어느덧 한 달이 훌쩍 지나고 듣기만 해도 가슴 훈훈한 민족 고유의 명절 설입니다. 먼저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함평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성원과 협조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명절 연휴에 쉬지도 못하고 더 바쁘게 일해야 하시는 분들께도 심심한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황금돼지의 복된 기운이 넘치는 새해에는 소망하시는 일 모두 다 성취하시고 각 가정에도 사랑과 행복만이 늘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객지에 계신 출향 향우 여러분, 옛말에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어떠한 일도 시작조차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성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새해가 이제 막 시작된 지금 우리 함평에게 이보다 더 의미 있는 말은 없을 것입니다. 저를 비롯한 500여 공직자는 피라미드의 벽돌을 쌓았던 인부의 심정으로 올해 계획한 일들을 차근차근 해 나가겠습니다. 국민과 향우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우리 함평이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애정과 관심으로 열렬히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설 명절을 맞아 가족, 친지들과 함께 오랜만에 정다운 담소도 나누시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면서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햇빛이 강하면 그늘이 더욱 짙어지듯이 우리의 기쁨이 클수록 다른 누군가의 슬픔은 더욱 깊어짐을 떠올리시면서 우리 주위의 어려운 이웃도 한번 둘러보시는 여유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기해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마다 승승장구하십시오. 감사합니다.